안 되는군요.
나 왜 안 내려줘? 아,
아,
아, 아.
아,
왜?
에?
아, 3번.
뭐?
그니까, 난 봤어, 아.
아, 3번.
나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려 했는데 왜?
<laughs>
따라, 그러면 따라가기를 하지 말든가, 이씨.
터진 비행기가 아닌데. 아, 아.
따라가기를 해놓고 그래?
하나, 두 팀.
따.
시장으로 들어가실 건가, 혹시?
와, 이거 핵이다.
배잘해?
씨발, 핵이다, 핵, 핵. 이 새끼 핵이야, 이 새끼. 1핑 쪽 핵.
우주님 건 있고.
예.
그런가?
네.
있고.
아니요, 집 뒤, 집 옆에.
나이스.
호상 갔다 갈게요.
호산이요?
네. 미강님, 안녕하세요. 가시죠.
코드님 괜찮아요?
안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
허허.
코드님 또 우리만 살리고 죽을 순 없지. 위에 소리 나는 거야, 지금? 뭐야, 나 왜 이래?
네, 여기, 어.
아, 나 붕대 먹다 취소 눌러서 그런가 보다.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사,
아사, 나이스.
다 괜찮.
구상, 제동기.
제동기는 괜찮습니다.
이거 많이 받아놨다.
화염병, 나 화염병! 코드님.
뭐야? 어우 씨, 안에 있었네.
아, 아니, 예.
한 마리.
팀.
Nice, nice, nice.
하나 더.
이것이 싸우는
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다.
여기.
여기가 좀 무서운데?
이제.
나이스. 무섭잖아요.
너무 좋다 진짜.
아, 저 보이는데 저거, 내가 DMR이 아니라. 자기장.
나이스 우리 자기장.
나이스, 자기장.
나이스.
어이.
이거 오른쪽하고 정면만 잘 보면 되겠다.
진짜 잘 막힌. 예.
정면 내가 볼 테니까 왼쪽 좀 봐주세요.
저 1핀 애들 어디로 가는지 좀 확인 좀.
네.
4핀 방향쯤? 아, 못 잡는다. 연막식 옵니다. 320.
창고 뒤쪽 우리 쪽으로 지는.
저 잡을 수 있나? 코드님?
뭐야. 아이고.
돌 하나 기절.
나이스. <gasps> 밑에 피 뭐야?
아, 죽을 뻔했어 진짜. 하나 기절 여기.
나이스.
건너왔어요? N방향?
살릴 거고.
그치. 너 거기 되면은 1번이랑 싸우겠다.
앞에 모서리.
나이스.
이 픽 쪽에 하나?
정박사 여기 떴고. 이거 정인이 봐주면.
연막 아래 하나?
오케이.
이거 연막 안이랑 건너편이 끝인 것 같은데.
네.
4번.
연막 안이 끝이다. 연막.
엄마가, 아, 둘 남았어, 둘. 하나 기절.
네.
한 마리 기절. 3번 핑.
오케이.
3번 핑 기절. 한 마리 남았음.
나이스. 잘 당했어.
저기 그 자리 쪽, 4번. 아, 총알이 없네.
나이스.
아.
나이스.
어시 먹었네.
어딘지 모르고 피 튀기는 것만.
맞아. 아, 야무지게. 어시만 2개 먹었네.